다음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혼합계산에서 덧셈과 뺄셈이 있는 식은요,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. 가로가 있으면 가로 안을 먼저 계산을 해주는 거야. 자, 일 번을 보면 덧셈과 뺄셈이 있는 식이지. 그럼 먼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. 그럼 구십이 빼기 사십칠이 일 번, 그 다음 뒤에 더하기 십팔이 이 번이 되는 거야. 그럼 구십이에서 사십칠을 먼저 빼볼게요. 못 빼니까 앞에서 빌리고 십에서 칠을 빼면 삼이 되고요. 삼에서 이 남았으니까 더하면 오가 돼. 그 다음 팔에서 사를 빼면 사가 되지. 그럼 일 번 계산한 값을 적어준 다음에 뒤에 더하기 십팔은 그대로 써주는 거야. 자, 그럼 사십오랑 십팔을 더해볼게요. 오 더하기 팔은 십삼이니까 일 올라가고요. 오에서 일 더하면 육 되니까 육십삼이 되는 거야. 자, 혼합계산에서 곱셈과 나눗셈이 있는 식도 덧셈과 뺄셈과 같이 앞에서 차례대로 계산을 해주고요. 가로가 있으면 가로 안을 먼저 계산을 해주는 거야. 자, 그럼 사 번 문제는요. 나누기를 먼저 계산을 해준 다음에 뒤에 있는 곱하기 오를 계산을 해줄게요. 사십팔 나누기 육은요. 육, 팔, 사십팔이니까 팔이 되고요. 그 다음 뒤에 있는 곱하기 오는 그대로 써주세요. 그럼 팔 곱하기 오는 사십이 되는 거야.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평행사변형의 뜻은 두 쌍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거야. 이때 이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하는 거고요. 두 밑변 사이에 수직인 거리를 높이라고 하는 거야. 자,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공식은 직사각형에서 찾을 수 있어. 자, 평행사변형에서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주면 직사각형을 이렇게 찾을 수 있어. 자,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야. 가로의 길이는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랑 같고요. 그 다음 세로의 길이는 이 높이랑 같은 거야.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야. 자, 지금까지 배운 공식 정리해 볼게요. 직사각형의 넓이 공식은요. 가로 곱하기 세로, 정사각형의 넓이 공식은 한 변 곱하기 한 변이에요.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.